어제 대통령께서 신년사를 하셨습니다. 제목이 오늘이 행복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이 오늘이 행복한 나라, 저는 이 말을 들으면서 정말 국민들이 오늘이 행복하다고 생각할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오늘이 행복한 나라는 이 정부의 철학에 들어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철학이냐? 다음 세대를 생각하지 않는 철학, 저는 이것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꾼은 다음 선거만 생각하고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이 정부의 그동안에 혈세로 만드는 단기 알바, 그리고 국민연금 재정 적자, 이런 급속한 복지 증가 예산, 복지 예산 증가 이런 걸 보면 결국 미래 세대 거를 끌어다가 지금 현재를 메꾸려는 그런 정책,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오늘에 집중하는 것인데 그 오늘은 다음 세대에는 안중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오늘이 과연 행복하냐? 국민들은 오늘이 행복하지 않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아우성에 귀를 닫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정부는 결국 국민들의 아우성에는 귀를 닫고 자신들의 이념과 철학에 집중하는 정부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철학이냐, 과연 그들의 본뜻은 무엇인가를 보면 어제 대통령의 신년사에 경제사회 구조의 틀을 바꾸는 한 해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은 이러한 경제정책도 그 틀을 바꾸는 것이 판을 바꾸는 이념 집착형 경제정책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하루빨리 벗어던지지 않고는 우리 국민들의 오늘도 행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또한 어제 대통령 신년사에서 잠정적 평화라는 말을 처음으로 썼습니다. 엊그저께 김의겸 대변인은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에 대해서 남북관계 발전에 대한 진정성이 담겨있다는 취지의 그런 대변인 논평을 내었습니다. 굉장히 지금 어려운 때입니다. 지난 1년 동안은 잠정적 평화가 아니라 사실은 판문점 선언 그리고 남북군사합의로 이어지면서 안보 무장 해제의 길만 빠르게 걸어온 1년이었습니다. 결국은 이 올해 이런 아주 엄중한 상황에서 잘못된 이 잠정적 평화에 집착하다 보면 결국은 우리 민족끼리라는 북한의 전략에 휘말려서 한미동맹을 사실상 집어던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 대한민국에 돌이킬 수 없는 안보 위기가 올 수 있다. 이런 점을 명심해 줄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갓 30이 넘은 신재민 전 사무관의 용기 있는 외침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 용기 있는 외침의 핵심 내용을 보면 결국 이 청와대는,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는 국민의 이익은 없고 정권의 이익만 있는 청와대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라 살림을 조작하려 했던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사실은 워터게이트 사건의 deep throat, 마크 펠트 전 FBI인가요? CIA인가요? FBI 부국장이 생각나는 시기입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불법 사찰 및 블랙리스트 사건, 기재부의 나라살림 조작 사건의 진상규명은 모두 지금 공익제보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6급 수사관, 5급 사무관이라는 실무자들이 거대 권력에 맞서는 용기를 냈기에 정권 상층부에서 벌어지는 음모와 부패의 실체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공익제보자가 매장당해서는 안 된다고 호소하는 신재민 전 사무관을 또 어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표적 감찰을 받아 해임이 요청된 김태우 수사관은 오늘 검찰에 소환됩니다. 현 정부는 공익신고 강화를 국정과제로 선정한 정부입니다. 여당도 공익제보자 보호를 위한 발언과 법안을 쏟아낸 바 있습니다. 그런데 태도를 180도 바꿔서 힘없는 실무자들을 필사적으로 지금 범법자로 몰아가는 것에 분노에 앞서서 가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공익제보자에 대한 무차별적인 명예훼손이며 면책특권 뒤에 숨은 인권 침해입니다. 공익제보자의 입을 권력의 힘으로 막으려 하는 현 정권의 위선을 국민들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진실을 위해 거대 권력에 맞서는 이들을 보호할 것이며 끝까지 함께 싸울 것입니다. 또한 허점이 많은 공익제보자 보호제도를 개선하기 위한 법률 개정에도 적극 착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나라살림 조작 사건 진상조사단 회의를 합니다.
여기서 검토하겠지만 지금까지 나온 제보 내용을 보면 국고 손실을 끼친 국채 매입 취소건에 대해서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국고손실죄에 해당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검토하겠습니다. 엊그저께 운영위를 하고 나서 느끼는 생각은 정말 차고 넘치는 증거가 운영위 과정에서 나왔다는 말씀입니다. 예컨대 이런 겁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중에 너무 많은 증거가 있지만 저는 이 국회 속기록에 나온 이 발언들이 모두 다음에 이와 관련된 우리 형사처벌의 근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겠습니다. 이 공직자의 사찰에 대해서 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문제없다. 그리고 사생활에 대한 별건 조사는 하지 않았다. 이런 취지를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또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조사를 하다 보면 사생활 문제가 나오면 공무원의 품위유지 의무에 해당되기 때문에 해당 기관에 대해서 통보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별건 조사입니다. 사생활 부분이 나온다면 그것을 덮는 것이 별건 조사를 안 한 겁니다. 결국 이것은 공무원을 동의의 범위 넘어서 감찰했다는 것을 스스로 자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표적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재판의 증거가 될 것이 차고 넘치는데 여당은 의혹 해소 운운하면서 이것을 덮기에 급급합니다. 저희 자유한국당 특검과 국정조사 반드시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